네. 방금 들려드린 곡은 저희 정규 2집 타이틀곡 WOW라는 곡이고요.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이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 깜짝 놀라서 노래 부를 때 계속 와우 이렇게 소리가 나가지고 저희가 다음 곡들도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자, 러블리즈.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야, 자, 다시 한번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인사 한번. 네.
둘, 셋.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와, 네. 자, 그러면, 네, 지향부도 인사 한 번씩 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둘째 지혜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막내 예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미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소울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K예요.
네. 자, K까지 인사를 했습니다. 이곳에 많은 팬분들이 있지만은 이 앞에, 네, 러블리너스 분들도 계시고, 네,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그 청소년들의 꿈을 응원하는 날이거든요.
네.
러블리즈는 어때요? 꿈을 이룬 거죠?
아직 많은 꿈이 있지만
네.
네.
저희가 이제 연습생 때 가졌던 데뷔라는 꿈을 이뤘죠.
맞아요. 네, 그리고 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고요. 이곳에 수많은 청소년 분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러블리즈가 네, 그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세요. 네.
많은 청소년 여러분, 저희 러블리즈처럼 꼭 자기의 꿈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밀고 나가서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러블리즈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자, 이제 다음 무대를 함께 할 텐데요. 네, 어떤 무대? 아, 근데 그나저나 오늘 우리 의상 너무 잘 맞는 거 아니에요? 야, 네. 신기하네요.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녀들도 LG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래요. 자, 오늘 다음 무대는 어떤 노래 불러주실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는, 환영하는 그런 노래를 불러드릴 건데 제목은 안녕이라는 노래예요.
네. 네.
네, 여러분들의 꿈을 환영하기 위해서 제가 안녕이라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러블리즈의 안녕. 네, 다 같이 함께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러블리즈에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